찬송가 사백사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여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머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며 그 사랑에 보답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믿음이 더 성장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그리스도를 닮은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듣기 원하오니 깨닫는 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 말씀 한 구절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강성하여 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아멘. 끝까지 교만에 빠지지 않는 신앙, 끝까지 교만에 빠지지 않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역대 이십육 장에서는 이제 유다의 아마샤, 아마샤 왕의 아들 이 웃시야 왕에 대한 어, 교훈을 말씀하고 있죠. 어, 아마샤 왕은 이제 이 신앙이 미지근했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유혹이 왔을 때 거기 넘어가서 결국 끝이 좋지 않은 왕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웃시야, 웃시야 왕에 대한 이 초기 평가는 오늘 사 절에 나오죠. 웃시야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아, 어, 스가랴에 사는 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저가 이 하나님을 구하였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형통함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은 이제 웃시야 왕이 블레셋 사람과 싸워서 그 성 그리고 여러 가지 가축들을 이제 얻고 또 그 성에다 이제 건축하는 내용이 나오죠. 또 팔 절에 보면은 이제 암몬 사람이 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그래서 웃시야가 심히 강성해져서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게서 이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웃시야 왕은 농사를 좋아했어요. 십 절에 보면은 또 거친 땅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팠으니 평야와 평지에 우축을 많이 기름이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린 자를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웃시야 왕 때 어, 참 풍족한 삶을 살았죠. 왜냐하면 농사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 많은 이 농산물이 있었죠. 또 웃시야 왕은 강력한 이 군사력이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히엘과 영장 마아세야의 조산 수요대로 왕의 장관 하나냐의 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는, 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이천육백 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 수하에 군대가 삼십만 칠천오백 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대적을 치는 자며 웃시야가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매돌을 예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공교한 공장으로 기계를 창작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살과 큰 돌을 발하게 하였으니 그 이름이 원방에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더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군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그리고, 어, 기이한 이 기계들을 만들어 가지고, 어, 굉장히 힘이 강해졌는데 여기 보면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곧, 어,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 웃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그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 풍성함을 주셨습니다. 주변에 있는 땅도 주시고 그리고 이 강한 군대를 주셨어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이 이스라엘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축복을 누리던 웃시야 왕에게 비극이 시작돼요. 자, 그 비극이 시작된 것이 이제 십육 절에 나오죠. 오늘 본문 말씀인데, 저가 강성하여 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자, 웃시야 왕이 강해지니까 자, 그 마음이 교만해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악을 행하여, 자, 교만함이 이제 그때부터 악이 시작되는 거죠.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라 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는 것이 왜 잘못된 것인가? 그것은 오직 제사장에게만 허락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웃시야 왕은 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가서 분향을 하려고 했던 것이죠. 제사장 역할을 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 이때 제사장이 와서 급히 이 말립니다. 왕이시여, 왕이시여, 그거를 이 왕께서는 제사를 드리면 안 됩니다. 이것은 오직 아론의 이 자손에게만 허락된 것입니다. 이때 이 웃시야 왕은 깨닫고, 아, 내가 잘못했다고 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 화를 내게 되죠. 자, 그 말씀이 이제 십팔 절에 나오죠. 웃시야 왕을 막아 가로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이 왕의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을 하다가 노를 발하니 화를 냈다는 것이죠. 내가 왕인데 네가 뭐냐 하고 이제 화를 낸 거죠. 저가 제사장에게 노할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 앞에서 그 이마에 문둥병이 발한지라. 자, 그 이마에 이 문둥병이 발합니다. 하나님께서 치신 것이죠. 그래서 그가 급하게 이 거기서 나오게 되는데, 자, 교만한 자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또 죄를 짓고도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것을 몰라요. 오히려 이 나의 죄를 지적한 사람을 어, 이 화를 내고 그 핍박하게 되죠. 어, 미국의 어느 교회 목사님이 설교하는 단 앞에 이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이 설교 도중에 목사님이 회개하라고 이 죄를 지적하는 설교를 했는데 한 성도가 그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이 총을 쐈다고 그러죠. 이 다행히 목사님은 크게 다치지 않았는데 그 이후로 이 방탄유리를 설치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 죄를 지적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 잘못을 나무라는 사람을 미워하기 때문에, 싫어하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은 다윗처럼 이 선지자가 자기 죄를 지적하고 책망할 때 겸손히 무릎 꿇습니다. 회개하죠. 자, 그 사람은 소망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죄를 지적당했을 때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화를 내면 그 사람에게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웃시야 왕이, 어, 웃시야 왕이 교만해져서 잘못했을 때, 제사장이 지적했을 때 바로 회개했으면은 이, 그 축복을 계속 누렸을 거예요. 자, 그런데 웃시야 왕이 교만해져서 오히려 제사장에게 화를 내니까 하나님께서도 그에게 화를 내신 거죠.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있다면 바로 교만이라는 죄입니다. 사단이 가장 아름다운 천사에서 가장 악독한 이 자가 된 이유는 결국 교만 때문이에요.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교만이라는 죄예요. 오늘 교만 때문에 이 웃시야 왕의 말년은 굉장히 고독하게 됩니다. 비참하게 되죠. 이십일 절에 보면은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었고 문둥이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졌고 별궁에 홀로 거하였으므로 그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이십삼 절에 보면은 웃시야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저는 문둥이라 하여 열왕의 묘실 접한 땅 곧 열조의 곁에 장사니라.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별궁에 홀로 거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외롭게 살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죽은 다음에 열왕의 묘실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 옆에 있는 땅에 들어갑니다.
참 이 끝이 좋지 않았죠. 그러니까 웃시야 왕은 열여섯 살 때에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무려 오십이 년간을 통치했습니다. 자, 이 오십이 년간의 업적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돼버린 거예요. 그 모든 영광이 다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자, 그 모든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교만 때문이에요. 그래서 교만한 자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자, 첫 번째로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자랑거리를 따라갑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자, 자랑거리가 이, 이 땅에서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한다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자기의 지, 지위를 지키지 않아요. 월권합니다. 자, 오늘 웃시야 왕은 제사장의 자리를 월권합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니, 자, 천사가 타락한 과정을 말씀하고 있죠. 천사는 자기 지, 어, 지위를 지켰어야 돼요. 자기 위치를 지켰어야 되는데 자기가 하나님이 되겠다고 교만해졌다가 결국 이 사단이 된 것이죠. 자, 세 번째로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 뭐냐? 원망을 잘하고 불만을 잘합니다. 정욕대로 살고 또 그 입으로 자기 자랑하는 말을 많이 하게 되죠. 유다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내며 이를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힘과 능력을 자랑해요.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보면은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병거나 말, 옛날에 이 강한 군대의 상징이었죠. 자, 교만한 사람은 자기 힘을 의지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이 자기 자랑을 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은 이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사야서 십 장 십오 절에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자, 도끼나 톱은 이 주인이 사용하는 도구죠. 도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중요한 것이죠. 이는 막대기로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일반이로다. 역시 마찬가지로 막대기나 몽둥이는 사람이 들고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자, 곧 우리는 이 도끼나 톱 혹은 막대기나 몽둥이와 같은 존재예요. 우리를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면 하나님께 끝까지 붙들려 쓰임받지만 교만하면 중간에 버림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겸손함을 유지하고 교만에 빠지지 않으려면은 어, 무엇을 자랑해야 되는가? 자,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 이 땅에서 나를 나타내는 것들이죠. 이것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무엇을 자랑하느냐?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이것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평생 겸손함을 잃지 않았던 우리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자, 지금 사도 바울이 평생 자랑했던 것이 무엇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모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표현이죠. 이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사도 바울은 날마다 자아가 죽는 것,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그의 자랑거리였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내가 죽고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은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자, 사도 바울이 꼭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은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사도 바울이 세상에 대해서 이 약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강함을 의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기 부족함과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더 간절히 의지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자랑거리는 다 사라집니다. 언젠간 다 사라져요. 그러나 영원히 사라지, 사라지지 않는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평생 이웃을 섬긴 삶이에요. 고린도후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가 대강 우리를 아는 것 같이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 예수의 날, 곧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이 말씀은 교회 안에서 서로 섬긴 것이죠. 내가 이웃을 섬기고 다른 성도들을 섬기고 이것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기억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았는데 이 권세는 곧 이웃을 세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팔 절에 보면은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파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자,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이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을 쓰러뜨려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세우는 자가 돼야 돼요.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에 대해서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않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은 평생 많은 영혼들을 세웠어요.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고 교회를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했던 것이죠. 나에게 과연 이런 이 자랑거리가 있습니까? 내가 많은 영혼들을 섬겼고 많은 영혼들을 제자로 세웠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웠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진짜 겸손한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 마지막에 주님 앞에 보여드릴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나오는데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사도 바울이 평생 수고해서 하나님께 받을 면류관은 무엇이냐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로 사도 바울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평생 이 교만에 빠지지 않고 겸손히 바로 주님을 섬기고 영혼들을 섬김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열매를 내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야고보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처럼 낮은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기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낮은 형제, 이 열등감을 가진 사람이죠. 이 사람은 어, 열등감을 갖는 것도 교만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피값으로 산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셨는데 내가 내 스스로를 낮춘다면 이 하나님께서는 실망하시겠죠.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또, 어, 세상 사람들처럼 많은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오직 그리스도께서 나의 능력이 되신다. 이 말씀을 믿고 담대해야 됩니다. 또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자, 왜냐하면은 부한 형제는 교만할 수 있어요. 우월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역시 교만한 것이죠. 왜냐하면 우월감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자기의 영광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이 땅에서 영광은 풀의 꽃같이 지나갈 것입니다. 오늘 웃시야 왕은 어, 비극적인 왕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왜냐하면 평생 주님을 위해서 충성했고 백성들을 잘 섬겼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상급을 많이 쌓을 행동을 했지만 마지막에 그 오십이 년 참, 어, 오랜 세월인데 그것을 다 무너뜨리는 이 교만한 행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나병이 발하고 죽을 때까지 외로이 홀로 별궁에 지내다가 열왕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비극적인 이 결말을 맞이하게 되죠. 우리는 처음 겸손함을 끝까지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주님 앞에서 정말 칭찬받고 그리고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웃시야 왕의 이 교훈을 어, 우리가 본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처음 그 믿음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중간에 교만하여서 우리가 평생 쌓아놓은 아름다운 상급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나의, 나의 낮아짐과 나의 연약함을 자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어, 잠깐 광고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일부터 이 서머타임 그게 이, 어, 적용이 돼서, 어, 시간이 한 시간 앞당겨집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밤 열두 시에 한 시로 어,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주일 예배에 차질이 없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어, 하나님, 내가 정말 끝까지 겸손할 수 있도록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달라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어, 자녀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